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컴토이의 덕정.
컴토의 핫가이입니다.
네, 학가이 씨, 지금 우리가 유튜브를 개설한 지 그렇게 많은 시간이 지나지 않았는데 벌써 네, 구독자가 몇 명이요?
그죠? <laughs> 200명입니다.
네, 벌써 200명이나 구독을 해주셨습니다.
아, 200명.
정말 다시 한번 네, 머릿속에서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예.
웬만한 학교 학년 학생 수보다 많은 숫자입니다.
그렇죠. 이 채널을 만들었을 때는 이렇게 빨리 또 이런 많은 구독자분들이 생길지 몰랐었는데,
네, 마음 같아서는 한 분 한 분 이렇게 악수하면서 이렇게 인사를 하고 싶어요.
네. 네.
몇 명, 몇 분이 됐든.
보통 어떤 채널을 보면은 우리 구독자분들에 대한 애칭이 있어요. 저희도 뭔가 우리 구독자분들의 애칭을 전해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있으면, 네. 여러분, 괜찮은 아이디어가 있으시면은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네. 네. 여러분들께서 우리 구독자분들, 사랑스러운 구독자분들에 대한 애칭을, 그럴듯한 애칭을 정해주시면 저희가 거기서 선정을 해서 기프티콘을 예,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대해 주세요.
네.
그리고 꼭 여러분 아이디어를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앞으로 더욱더 최선을 다해서 유익한 프로와 아주 재미있는 컨텐츠를 여러분들에게 계속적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저희들이 더 방송에 익숙해진 모습으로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컴토이의 덕정. 네, 감사합니다.
핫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